봐. 누구예요? 누구? 예람이 목소리밖에 안 들린다. 누구라고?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고 무슨 일을 하셨고 왜 오셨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목은 뭐라고요? 예수. 예수에는요, 이름의 뜻이 있어요. 뭘까? 혹시 아는 Remnant? 예수 이름의 뜻. 재은이 이름의 뜻은 뭐예요? 재은이. 어? 어머니, 재은이 이름 뜻 뭘까요? 절대 제자라는 뜻이 있대요. 예람이는 예수님의 사람이라는 뜻이 있대요. 자, 그 다음에 또 시원이는 이름의 뜻. 그렇죠. 이런 이름의 뜻이 있죠. 우리 Remnant들도 다른 Remnant들도 부모님이 이름을 지을 때는요, 그 이름의 뜻이 있어요. 자, 예수님의 이름의 뜻을 우리 말씀의 근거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요, 마태복음 1장 21절이에요. 아들을 낳으리니. 아들은 누굴까? 예수님이시겠죠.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름까지도 정해줬어요. 그리고 왜 예수냐면 그 이름의 뜻이 있거든요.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다 하니라. 예수 이름의 뜻은 뭐다? 구원자. 예수 이름의 뜻은 뭐라고? 구원자. 구원자라는 이름의 뜻이 있어요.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아들 보내주셔서 그 아들을 구원자로 삼으셨어요. 그러면 이 구원자가 오셔서 무슨 일을 하셨는지, 왜 오셔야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구원이라는 뜻이 뭐예요? 건져내다. 건져내다예요. 어디에서 건져냈을까요? 제사단 지옥. 맞아요. 자, 어디에냐면 무슨 문제냐면 과거 문제예요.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있었던 과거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구원자가 필요해요. 그 다음에 현재의 문제가 있어요. 현재의 문제. 우리에게는요, 현재의 문제가 있어요. 그게 뭘까? 그 다음에 우리에게는 현재뿐만이, 과거 현재뿐만이 아니라 미래의 문제까지도 있어요. 자, 그러면 권사님 질문해 보겠어요. 우리의 과거의 문제가 뭘까? 혹시 아는 렘넌트 있어요? 과거의 문제. 인간의 과거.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있는 문제가 뭘까? 몰라요? 이렇게 모르니까 잘 모르겠죠. 예. 자, 과거 문제는 <clears throat> 뭐냐 하면요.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부터 있었던 문제예요. 원죄 문제. 원죄 문제로요, 모든 사람이요, 죽었어요. 그게 뭐예요? 정령 죽으리라. 그것을 먹는 날에는 정령 죽으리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죄를 지어서요, 죽은 영이 되었어요. 그 다음에 현재 문제는 그럼 뭘까? 현재 문제. 현재. 지금도 우리에게 있는 문제가 있어요. 그게 뭘까? 한번 생각해 볼래요? 뭘까요? 이 원죄의 문제도 우리가 해결을 못해요. 인간으로의 힘으로는 해결이 못해요. 근데 현재 문제는 뭐냐 하면요, 지금도 영원히 영원한 존재, 사단. 사단은 죽었어요? 아니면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고 있어요? 지금도 이 예배 시간에도 살아서 우리 렘넌트들의 예배를요, 실패하게 만들어요. 그게 현재 문제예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요, 늘 사단한테 잡혀서 꽁꽁 묶여서 살아가요. 그리고 미래 문제는 뭘까 그러면? 그렇지요. 이제 좀 눈치채는 것 같다. 미래 문제는 뭐라고요? 뭐라고요? 사과양 안 본다. 지금 손에 있는 건 뭐예요? 예쁜데 내려놓으세요. 자, 가방 안에 넣으세요. 자, 미래 문제는요, 뭐냐 하면 뭐라고? 우리가 앞으로 이 땅에 살면서는 사단한테 잡혀있고 죽어서는 어디 가냐 하면요, 지옥이에요. 이 지옥 문제, 지옥에 갇힌 영혼이 되어요. 그러면 보세요. 원죄 문제, 인간 힘으로 해결할 수 있을까?
해결할 수 있을까? 질문했는데 방금 권사님 질문했는데 원죄 문제 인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있을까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사단 인간의 힘으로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크게 이야기하세요. 서유라, 사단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서유리 사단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알겠죠? 그 다음에 지옥 문제 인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런데 사람들은요, 착하게 살면 내 원죄에서부터 오는 저주 재앙 해결할 수 있을까? 공부 잘하고 돈 많고 많이 벌고 성공하면 사단 문제 이길 수 있을까? 그 다음에 뭐죠? 종교로 이 지옥 문제를 이길 수 있을까? 없어요. 그 어떤 인간의 힘과 노력으로 이 근본 문제 세 가지, 과거, 현재, 미래, 죄, 사단, 지옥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그래서 오늘 강단도 예수가 해답이라 했지요. 그 해답이라는 것을 고백하기 위해서는요, 진짜 인간이 절대 뭘까요? 불가능. 인간의 힘으로는 그 어떤 것도 해결할 수가 없구나. 절대 불가능해요. 깨달아지면요, 뭐가 발견되냐 하면 오직 예수가 발견돼요. 그래서 구원자로 하나님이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어요. 오셔서 뭐 하셨어요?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뭐 하셨어요? 그렇죠. 십자가에서 죄, 사단, 지옥 문제를 끝냈어요. 그리고 사단을 이기시고 지옥을 이기시고 사망을 이기시고 뭐 하셨어요? 부활하셨죠. 그래서 이 예수님이 반드시 인간에게는 필요해요. 그래서 오늘 권사님도 메시지 들으면서 하나님, 저는 절대 불가능한 존재입니다. 하나님, 그 어떤 것으로 나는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그래서 나에게 오직 예수가 필요해요. 내가 오직 예수만 누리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씀 받으면서 기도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바뀌었냐? 예수님이 오셔서 구원해 주셔서 우리가 어떻게 됐냐 하면요. 죄, 사단, 지옥의 배경에서 완전히 해방되고요. 예수 생명이 내 안에 있어요. 이 예수가 그리스도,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라는 사실을 믿고 영접한 자에게 뭐가 있다? 예수 생명. 그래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어요. 이전 것, 이거 과거, 현재, 미래의 문제는 지나가고 예수 생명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어요. 새 생명을 주셨어요. 내 안에 예수 생명으로 죽은 영혼이 다시 살아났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오셔서 뭐 했냐 하면요. 사단한테 꽁꽁 묶여서 사단한테 잡혀서 이 사주팔자 운명에 잡혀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 사단을 완전히 이기셨어요. 끝내셨어요. 사단의 문제를. 그래서 예수 이름 붙잡고 사단을 결박하면 누가 승리입니까? 누가 승리입니까? 누가 승리일까? 꽁꽁 묶여있는 게 풀려나고 우리 렘넌트들이요, 예수 이름 붙잡고 예수 권세만 사용하면요, 누가 승리다? 내가 승리. 예수 승리, 내 승리가 되는 거예요. 좋아요, 싫어요? 좋아요. 이 축복 우리 렘넌트들이 받았어요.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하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지옥 배경 속에서 살아야 하지만 이 예수님이 오심으로 통해서 지옥에서 완전히 해방되고 지옥에 갇혀서 영원히 살아야 했는데 우리는요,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 천국, 그래서 예수 보좌, 예수 천국이 내 천국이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하늘 배경 누리고 있고 지금도 보좌의 문을 열어서 우리 렘넌트들을 영적으로 돕기 위해서 활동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의 배경이 뭐다?
천국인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우리 렘넌트들의 배경인 거예요. 보좌의 축복, 보좌의 능력을 가지고 지금 이 땅에서 지금도 이 배경을 누릴 수 있는 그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가 되었어요. 그러면 자, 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요, 이제 예수 생명을 소유했어요. 그래서 예수 생명을 소유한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새 생명을 얻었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뭐 해야 될까? 예수 생명, 예수 승리, 예수 천국을 우리 렘넌트들을 완전히 바꿔놓았죠. 이게 바로 절대 가능해요. 누구를 통해서? 오직 예수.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필요한 건 뭘까요? 오늘도 이 오직 예수가 우리 렘넌트들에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찾아오셨어요. 지금도 함께해요. 그래서 이것을 누리기만 하면 돼요. 이 영적 축복을 우리 렘넌트들이 잊어버리지 말고 매일 삶 속에서 누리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봅니다. 이제 우리 렘넌트들은요, 이 오직 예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해요. 왜 그래야 될까요? 우리에게는요, 뭐가 오냐면 다 끝났죠. 끝난 그리스도예요. 뭘 끝내셨냐면 모든 문제를 끝나셨어요. 어제도 문제, 갈등, 사람, 위기, 일 여기에 대한 말씀을 주셨는데요. 이 해답을 목사님이 이야기했어요. 교회보다 종교단체에서 더 정확하게 복음적으로 설명한다. 우리는 문제를 문제로만 봐요. 그리고 어떻게 문제 안 왔는데 문제 온 것처럼 미리 걱정해요. 그런데 종교단체에서는 어떻게 한다? 복음적으로 답해준다 했죠. 이거 문제 아니야. 이렇게 한다. 그런데 뭐예요? 이게 문제 아니야. 이것도 아니라 했죠. 뭐다? 이 문제 속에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라 했어요. 그것만 볼 수 있다면 문제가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은 숨겨져 있어요. 뭐에 숨겨져 있냐면 문제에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문제 있나요? 문제 있어요, 없어요?
문제 있어 없어요? 없어요. 여기 오직 예수 안 필요하겠는데 그러면 시원이는. 우리에게는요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권사님한테도 문제가 있어요. 근데 그 문제 속에서 그 뒤에 숨겨놓으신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는데 그 키가 뭐냐 하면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키를 통해서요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해요. 그럼 뭐예요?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자로 오셨죠. 그럼 뭐예요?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키로 열어야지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나도 구원하고 다른 사람도 구원하는 그 구원의 계획 속으로 들어가야지만 정확한 답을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문제 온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키를 사용해서 그 너머에 있는 문제에 꽉꽉 꽁꽁 닫혀 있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키를 열고 하나님의 계획을 볼 수 있으면 돼요. 알았지요? 근데 권사님이 어제 메시지 들으면서 아, 진짜 지도자가 중요하겠다. 나는 과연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또 뭐예요? 나에게는 오직 예수. 내가 진짜 오직 예수 되고 내가 오직 예수로 아무 문제가 안 되고 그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는 증인이 되어야지 렘넌트들한테도 답을 줄 수 있겠구나. 이걸 말씀 받으면서 깨닫게 되었거든요. 그리고요, 예수 이름은요, 만물을 복종하는 이름이에요. 성경에 보면 빌립보서 2장에 보면 우리 렘넌트들이 암송하고 있는 건 하늘에 있는 것들이나 땅에 있는 것들, 땅 아래에 있는 모든 만물이 누구한테 복종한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복종하는 그 이름. 그래서요, 어떤 것도요 예수 이름을 이길 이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도 복종하는 이름 예수 그리스도. 그러면 우리 렘넌트 뭐 하면 될까요? 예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해서요 사단도 복종하게끔 만들 수 있는 이름인 거예요. 그리고 예수 이름의 권세는요, 모든 것을 치유할 수 있어요. 모든 것을 살릴 수가 있어요. 살아나게끔 만드는 이름이 예수예요. 그래서 뭐냐, 복음 옳고 그른 거 그것만 이야기하지 말고 모든 사람을 오직 예수로 답을 주고 살리는 자.
그것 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 영혼을 구원시켜놓고 치유도 할 수 있는 그 이름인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 오늘 예수 구원이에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 이름이에요. 그리고 다른 사람도, 나와 관계된 모든 사람, 237 5천 종족의 사람들도 누가 필요할까요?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그거를 전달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세요. 하나님의 소원이 뭐다? 영원 구원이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주시고 구원을 계획하시고 구원을 성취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우리에게. 그리고 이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세요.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오직 예수 이름만 누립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 붙잡으세요. 그래서 예수 생명, 내 생명. 예수 권세, 내 권세. 오늘도 나에게는 절대 불가능 나에게 절대 가능으로 바꾸시는 오직 예수만 나에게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 되어 주시고 함께 주세요. 이렇게 아침, 점심, 저녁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고 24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는 우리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자, 기도드리겠습니다. 성삼위 하나님, 나에게 있는 절대 불가능한 문제를 절대 가능으로 바꾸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오직 예수만 붙잡고 누리고 전달하는 망대를 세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